그때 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 문제 보면 많은 친구들이 이제 공부 조금 해봤다 하면 그냥 습관적으로 식을 세우죠. 뭐, 아, 일이 아닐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가 뭐기 때문에 f의 일이 되기 때문에, 왜? 일에서 연속이려면 극한값과 함수값이 존재하고 모두 같아야 하니까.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풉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생략된 설명은 뭘까요? 실수 진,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고 싶은데 일을 제외한 모든 점에서 이 함수 자체가 연속인가요? 분자 다항함수 연속이죠. 분모 다항함수 연속이죠. 그리고 분모가 일이 아닐 땐 영이 아니죠. 연속과 연속을 영이 아닌, 분모가 영이 아닐 때 나눠주면 연속이 되죠. 연속의 성질에 의해서. 아, 그래서 일을 제외한 지점에선 다 연속이니까 우리가 연속이 실수 전체에서 되고 싶으면 일에서만 확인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 설명이 사실 생략이 된 거죠. 우리가 사실 문제 풀 때는 바로 이걸 쓰지만 그 설명이 생략이 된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에서의 연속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함수값과 극한값을 계산해서 같다라는 식을 세울 거예요. 써주면 되죠. 자, 계산 쭉 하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일이 아닐 때는 자, limit x가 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다라고 했는데 일로 다가갈 때는 x가 일은 아니죠. 아니니까 저 위에 있는 함수를 따라요. 뭐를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여섯 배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라고요. 자, 우변의 에프 일은 일에서의 함수값이니까 뭐예요? b예요. 이걸 만족하도록 하는 에이비를 찾으면 되는 문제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또 자, 사용해야 되는 성질은 뭐죠? 극한값이 어떤 식의 분수 형태의 식의 극한값이 뭐하면? 수렴하면, 그리고 분모가 뭘로 가요? 영으로 가죠. 해서 써보면 우리가 g랑 h라는 함수에 대해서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이치엑스가 뭐하고? 수렴하고 수렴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가 영으로 가면 분수꼴이 수렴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면 어떤 성질? limit x가 a로 갔을 때 에이치엑스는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이걸 이용하는 거죠. 그쵸? 수렴하는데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뭐로 간다? 영으로 간다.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자에 해당하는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뭐가 돼요? 영이 돼요. 일 집어넣으면 되죠. 다항함수니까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 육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이다. 우리의 a를 먼저 찾았네요. 마이너스 팔이라고요.
그런 다음에 b를 구하기 위해서 이 a를 어떻게 해요? 여기에다 다시 집어넣어 주는 거죠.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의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것이고요. 그 값이 뭐가 된다? b가 된다. 자, 그럼 요거 영분의 영꼴 뭐 해줘라? 인수분해 해줘라. 인수분해해서 자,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이로 한번 묶어주시면 세 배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네 배 x의 플러스 일이고요. 나누기 분모는 뭐예요? x 마이너스 일이죠. 그런 다음에 분자를 인수분해를 다시 한번 해주시면 x가 일로 갈 때 삼, 일, 일, 일 해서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 분모는 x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영분의 영꼴 이렇게 인수분해한 다음에 영이 되는 요소를 약분해버렸. 그렇게 해주고 나서 극한을 계산해 주시면 일 집어넣으면 삼 빼기 일은 이, 곱하기 이는 설마 사가 나온다 해서 b를 찾았네요. 아까 a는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팔이었어요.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팔의 제곱은 얼마? 육십사, 사의 제곱은 얼마? 십육이 돼서 팔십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해서 우리가 이제 극한 문제, 연속성 문제인데 어떤 문제를 보면은 그냥 대놓고 이거 딱 주고 이걸 만족하도록 하는 에이비를 구하시오 하면은 조금 쉬운 문제. 거기를 요렇게 연속이 되도록 하는 이라고 말을 꼬아주면은 조금 더, 조금 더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이십오 번 문제 풀어봤는데요. 우리가 사실 참 문제 구성이 이 다음 문제도 비슷한 문제가 나옵니다. 비슷하게 풀 수도 있고 다르게 풀 수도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이십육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 이다. 두 번째, x가 일로 갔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